이천이십육 BYD 샤크 피에이치이브이는 전동화 기술과 픽업트럭의 실용성을 결합한 혁신적인 모델입니다. 친환경성과 강력한 주행 성능을 동시에 만족시키며 글로벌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 BYD 샤크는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언어를 바탕으로 강렬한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볼륨감 있는 보닛과 와이드한 전면 그릴이 강력한 인상을 주며 세련된 엘이디 헤드램프와 공기역학적 라인이 조화를 이룹니다. 실내 공간. 실내는 고급스러운 소재와 첨단 기능으로 구성되어 탑승자의 편의성과 만족도를 높였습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통합되어 있으며 넓은 실내 공간과 다양한 수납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성능. PHEV 시스템이 탑재된 BYD 샤크는 전기 모터와 내연기관의 조합으로 높은 출력과 뛰어난 연비를 제공합니다. 오프로드와 도심 주행 모두에 적합한 사륜구동 시스템과 다양한 주행 모드를 지원해 어떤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안전사양. 이천이십육 샤크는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비롯해 다중 에어백과 충돌 방지 시스템이 기본 탑재되어 안전성을 강화했습니다. 고강도 차체 구조와 스마트 주행 보조 기술이 운전자와 승객을 보호하는 데 기여합니다. 시장 포지션. BYD 샤크는 친환경성과 다목적 기능을 모두 갖춘 중형 픽업트럭으로 전동화 트렌드에 민감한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합리적인 가격과 우수한 품질을 앞세워 전통적인 내연기관 픽업 시장에 강력한 대안을 제시합니다. 맺음말. 이천이십육 BYD 샤크 피에이치이브이는 미래형 픽업트럭의 방향성을 보여주는 모델로 강력한 성능과 효율성 그리고 안전성까지 두루 갖춘 새로운 선택지입니다. 지속 가능한 모빌리티 시대에 부응하는 혁신적인 픽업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